안녕하세요 여러분, 솔입니다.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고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어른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혹은 마음속에, 기억 속에 잊혀지지 않는 어떤 상처가 되는 말? 시간이 지나도 나를 괴롭히는 어떤 말을 가지고 있으신가요? 어떤 말이 있으시고 또 그 말에 대해서 본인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니까 저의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 이전 영상 중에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왕따를 당했었던 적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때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해요. 그때 제가 교장 선생님과 면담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이유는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제가 전학을 가고 싶었는데 전학을 갈 수가 없었어요. 같은 지역에, 제가 살던 지역이 되게 작은 지역이어서 같은 학군끼리는 전학을 못 가는 그런 제도가 있어서 제가 전학을 못 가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그 뒤에 마지막으로 교장 선생님과 면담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대화가 참 제 인생에서 절대 절대 지워지지 않는 되게 아프고 슬프고 그런 상처가 된 대화였어요. 그래서 아, 절대 그런 어른이 되지 말아야지라고 늘 저를 되새기게 하는 대화인데 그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요. 처음에는 그냥 평범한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학교 생활은 어떻니? 공부는 어떻니? 이런 얘기들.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쯤에 교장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책을 좋아하니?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네, 좋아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교장 선생님이 그래서인 것 같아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가 그래서라는 거지? <laughs> 라는 생각을 했어요. 진솔이 너는 또래 아이들에 비해서 무겁고 진지하고 좀 특이해. 말하는 걸 들어보니까 친구들이 널 싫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건 네가 원래 그런 애기 때문에 아, 내가 좀 특이하구나, 내가 아이들과 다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네가 받아들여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 친구들과 친해지려면 말하는 걸 고치고 책도 좀 덜 읽고 좀 밝아지는 게 어때? 라고 이렇게 소파에 등을 이렇게 기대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당시 전 17살이었기 때문에 <laughs> 교장 선생님의 그런 말씀에 어떠한 반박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대로 교장실에서 나와서 학교 구석에 가서 엉엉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 뒤에도 약 9년 동안 <laughs> 그때의 대화는 참 많이 떠올랐어요. 왜냐하면 어른이잖아요. 교장 선생님이고 선생님 중에 선생님이고 제일 높은 사람이 저한테 친구들이 너를 싫어할 수 있고 그건 너의 문제이고 어쩔 수 없다. 네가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말을 들은 거잖아요. 그래서 아, 나한테 문제가 있구나. 내가 이상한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억지로 밝아지려고 노력도 했고 원래부터 사람들의 눈치를 많이 보던 성격이었는데 그 대화 이후에 더 많이 친구들을 사귈 때마다 눈치를 많이 보게 되었고 내가 문제가 있는 아이라는 걸 인식하게 되었어요. 근데 여러분, 정말 제가 이상한 아이였을까요? 정말 제가 문제였을까요? 물론 제가 문제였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저는 친구들과 정말 잘 지냈고요. <laughs> 저의 진지하고 무거운 부분을 좋아해주는 친구들도 생겼어요. 그런데도 그때의 대화가 참 오래오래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른이라는 타이틀을 단 사람이 학생이라는 어린 나에게 한 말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주위에서 저한테 좋다 좋다 해줘도 그때의 생각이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이제 저는 26살이 되었고 좀 객관적으로 그때를 바라볼 수 있는 나이가 되었고 17살의 저에게 되돌아가서 말해줄 수 있다면 아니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너가 이상한 게 아니라고. 그 대화를 통해서 저는 저를 더 싫어하게 됐거든요. 아, 나는 좋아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는 아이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오랫동안 했어요. 그 대화 이후에.
근데 돌아가서 이야기를 해줄 수 있거나 혹은 지금의 저랑 비슷한, 그때 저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친구들을 만나게 된다면 안아주고 싶어요. 그리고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물론 또래 아이들에 비해서 어두울 수도 있고 내성적일 수도 있고 조금 특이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저의 성격의 한 부분일 뿐이지, 우리의 한 부분일 뿐이지 어떤 문제점은 절대 아니거든요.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고 원래 본인을 숨기거나 감출 필요도 없어요. 누구도 우리를 싫어할 자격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우리는 미움받을 이유가 없어요. 아주 오랫동안 그 기억에 갇혀 살았어요. 저는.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기거나 혹은 어떤 우울한 날이건 <laughs> 감정이 좀 복받치는 날이건 제 탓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대화를 떠올리면. 근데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물론 저는 꽤 오랜 시간 가정폭력을 경험했고 15이란 나이에 여자아이로서 감당하기 어려운 경험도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17살엔 왕따를 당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누가 나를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욕할 자격이 있을까요? 아니죠. 그리고 저랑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여러분들을 누가 감히 비난하고 욕하고 쉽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잘 모르죠. 저도 여러분을 잘 모르고 여러분들도 저를 잘 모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누가 감히 서로에 대해서 쉽게 판단하고 쉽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스스로를 좋아하는 게 참 힘들잖아요. 저는 오랫동안 자존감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눠왔고 앞으로도 나눌 생각이지만 그런 참 사소한 말 한마디들이 오래오래 마음에 남아서 제가 저를 사랑할 수 없게 만들고 제가 저를 미움받아 마땅하고 손가락질 받아 마땅한 사람으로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이제는 그 기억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요. 그리고 그 말 위에 저의 따뜻한 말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따뜻한 말을 덮어주고 싶어요. 따뜻하게. 그리고 혹여나 그런 상처가 되는 말에 마음을 오래오래 아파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에게도 함께 따뜻한 마음과 따뜻한 말로 이불을 덮어주듯이 덮어드리고 싶어요. 시간이 지나도 그때의 기억은 잊혀지지 않을 것이고 저는 아마 종종 힘들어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완벽하게 어떤 아픔의 기억을 지울 수 없을 거고 그 기억에 종종 아파하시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 되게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제가 예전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하루하루 참 열심히 눈 뜨고 눈 감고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그렇게 인간답게 인간으로서 살아내고 있잖아요. 누구의 말에 상처를 받기도 하고 누구의 시선에 정말 많이 괴롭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래도 오늘을 살고 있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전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참 대단하다고, 우리가 참 대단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상처받은 사람들이고 그 상처가 얼마나 힘들고 아픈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그 상처에 덤덤하려고 억누르고 무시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저는 좀 그랬거든요. <laughs> 한동안. 근데 그러기보단 있는 그대로의 우리를 소중하게 여겨주시고 남들은 특이하다, 이상하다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겪어온 그 모든 경험들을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그리고 지금을 살고 있는 본인을 많이 많이 아껴주세요. 저는 여전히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이상한 사람인가, 괴물 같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좋아하는데 오늘을 살고 있고 지금의 저를 좋아하기 위해서 글을 쓰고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과 함께 제 이야기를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상처가 되는 말에 지지 않고 오히려 그 말에 뭐라고 해야 될까? 따뜻한 말로 감싸줄 수 있고 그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교장 선생님을 용서한 건 아닌데요. <laughs> 그냥 그 말에 너무 오랜 시간 저를 미워했거든요. 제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었고요. 하지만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런 교장 선생님의 말을 반박하고 싶어서인 것 같아요. 그리고 혹여나 또 다른 저의 교장 선생님과 같은 사람들로 인해 마음 아파하고 상처받은 분들에게 지지 말자고 말을 하고 싶어요. 우리 참 예쁘고 참 대단하고 참 사랑스러운 사람들이잖아요. 어떤 모습의 여러분들이든 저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응원해 주시잖아요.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 한마디 내뱉는 것에 늘 몸과 마음과 진심과 사랑을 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상처가 있을수록 그 상처를 잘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그냥 오늘은 그런 말이 하고 싶었어요. 네, 그러면 오늘도 부족하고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늘 사랑하고 늘 응원하고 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눈 떠주셔서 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